안녕하세요, 팬 여러분들. 오늘은 어, 배구단 시구가 있을 예정인데 지금 아침 열 시에 운동을 하러 나가는 장면을 좀 찍어달라 해서 지금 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네. 찬호가 전화를 안 받네요.
잘 안 받긴 해요.
자고 있나?
약간 잘 안 받고, 그리고 자기 필요할 때만 전화하고.
제가 요즘 필라테스를 하고 있어서 지금 필라테스 하러 왔습니다. 이따 시구할 때 뵙겠습니다. 시설 아주 좋아요. 인사 한번 하실래요, 사장님?
포수한테는 어, 고관절이나 좀 하체 힘이 좀 필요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속근육 뭐 부상 방지 부분에서 조금 좋아지기 위해 필라테스를 좀 시작했습니다.
십, 구, 전혀 안 와. 팔, 무릎 말고.
발바닥이 이제 평발이라서 <clears throat> 약간 어우 소리가 어.
팔 초, 엄지. 칠 초, 육 초, 오 초, 엄지, 엄지.
<laughs> 평발이라서 그래가지고 음, 그 평발을 좀 그래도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 평발인데 평발 아닌 정상 발처럼 만들기 위한 운동입니다.
사, 삼, 눌러, 눌러, 눌러. 이, 그렇죠. 일. 오른쪽 허벅지.
아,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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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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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지 안 눌려. 바깥쪽. 엄지, 엄지, 엄지. 아니야, 카운트 못해, 엄지.
선생님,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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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벅지, 허벅지, 허벅지 너무 타요. 아,
이게 제일 힘들어요, 진짜.
카운트를 못해, 엄지 돌려야 돼.
허벅지.
선생님 말씀하시는데 좀 짜증나요.
아니야, 그건 짜증난 게 아니야.
안 되는 게 계속 하라니까.
좀 힘들게 아니야. 쉬면 괜찮아, 진짜로.
이게 버틸 수가 없어.
일곱.
아, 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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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.
그대로, 그대로. 십 초만, 십 초만. 다섯 개만, 다섯 개만.
뭐 십 초만 할게요, 오 초만 할게요 하는데 오, 그 십 초가 그냥 일반 십 초가 아니고 한 일 분 정도, <laughs> 일 분 정도 하는 느낌?
갑니다. 하나, 아, 진짜. 둘, 바깥쪽. 셋, 한 개만 더. 백님, 한 개만 더. 안고 올라와요. 서른 서른.
아, 기억난다. 와, 씨.
안 돼요. 어, 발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
어떻게 했지 이거?
자, 다섯. 아니, 아니, 아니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세 개.
진짜 인간의 한계를 느끼는 어, 약간 그런 운동, 운동 중에 제일 힘들었어요.
일, 내려가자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발끝까지 왼발.
항상 마지막에 이 운동을 하고 끝나요. 거의 한 삼 일 가면 한 두 번은 이건 해요. 근데 원래 이런 기구로도 많이 하는데 이날은 조금 음... 왜 이거 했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이게 기구로 하는 게 진짜 자세 나오면 멋지거든요. 플랭크이긴 한데 원래 기본적인 플랭크는 여기 무릎을 들잖아요. 근데 더 기본 자세를 만들고 하는 플랭크. 그 그러면서 여기 등 근육 운동. 이제 시구를 이제 하러 왔습니다. 시구 <laughs> 영상은 좀, 어, 그렇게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좀 민망하네요. 비시즌에 뭐 필라테스도 하고 뭐 다른 뭐 트레이닝 센터도 가서 나름대로 열심히 좀 준비를 했는데 올 시즌에는 조금 더 발전하는 모습, 좋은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 이제 사월 이일에 챔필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